이번 주에는 등산 필수품과 액세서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산 필수품, 영순위가 등산앱과 보조 배터리가 되겠네요. 산속에서 자기 위치만 정확히 알면 한국지형에서는 제 생각에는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한국 지형은 그만큼 위험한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등산앱이 필수입니다. 본인이 신이 아니면 독도법 강사가도 소용없고, 지구에서 제일 산행을 많이 한 사람이고 간에 오만 자랑을 다 해도 산속에서 길을 잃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동서남북을 알 수도 없고, 안개 속에서 거의 다 길을 잃거나 이러면 신이라도 방법이 없을 판입니다. 단 등산 앱 중에 네이버 맵이나 카카오 맵이나 트랭글 같은 온라인 지도는 통신이 안 되는 지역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오히려 기지국과의 통신을 위해 배터리 소모만 몇 배 심해져서 금방 배터리가 닳습니다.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의 전파는 극단파여서 Ghz 대역입니다. 방해물이 있으면 이제 전파가 방해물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산행을 좀 하셨다면 산위에서는 이제 통신이 잘 되는데 산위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통신이 안 되는 현상을 보신 적이 많을 겁니다. 명산 산행을 한다면 명산 주변에는 기지국이 많으니까 상관없지만 명산이 아닌 곳을 다닌다면 오프라인 지도앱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스마트폰의 경우 2년 정도 지나면 배터리가 빨리 소모되니 여분의 보조 배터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지도앱 이 산경표는 산으로 가는 길은 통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으므로 스마트폰을 비행기 모드로 해도 배터리도 적게 닳고 작동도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물입니다. 물 때문에 헤매보셨죠? 물 모자라면 지금 날씨에는 거의 죽음입니다. 물만 많이 있으면은 일주일 이상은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날씨에 하루에 최소 2리터는 필요합니다. 진 이야기인데 이제 물이 없어 오줌을 먹어본 사람만이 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랜턴과 배터리입니다. 2순위 랜턴과 배터리입니다. 길을 헤맬 때 이제 꼭 랜턴이 필요할 때 보면 배터리가 방전대가 없습니다. 산행 마친 뒤에는 배터리와 랜턴을 항상 분리해 놔야 방전이 되지 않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분의 배터리도 항상 준비해 있어야 됩니다. 또한 경험해 보셨겠지만 랜턴이 필요할 때는 거의 비가 올 때입니다. 반드시 방수되는 랜턴이 필요합니다. 설령 해가 지고 랜턴만 빵빵하고 등산앱만 있으면 이제 야간 산행이다 생각하고 느긋하게 발걸음을 옮기면 더 좋습니다. 저는 항상 랜턴을 2개 들고 다닙니다. 저희 랜턴 사진입니다. 저는 야간 물속놀이 때문에 이것을 들고 다니는데 스쿠버 다이빙 하면서 배웠는데 우리나라 겨울가에서도 야간에 물속을 들여다보면 참 재밌습니다. 밤이 되면 대부분의 물고기가 잠을 자는데 잠자는 물고기가 장난치면 상당히 <laughs> 재미납니다.
여분 랜턴으로 또 아주 소형인 캠라이트를 이제 준비해 두어도 좋습니다. 그 캠라이트는 밝지는 않은데 많이 밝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수명이 200시간 엄청 깁니다. 뭐 하나 장만해 놓으면 뭐 10년 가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비상식인데 이제 배고플 때입니다. 제 경우는 미군용 비상식량부터 뭐 봉다리에 든 뭐 비상식량부터 여러 가지를 다 먹어봤는데 미니 초콜릿이 제일 열량이 높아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철에는 초콜릿이 녹아 그참 하나 까가 먹으려고 하면 여간 귀찮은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좋아하시는 이제 비스켓이나 파이류의 빵 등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배낭에 오래 두어도 뭐 몇 개월씩 두어도 괜찮은 걸 준비해야 되겠죠. 상당히 피곤한 경우에는 피곤한 경우가 많으니까 비상식량이 필요할 때는 잘 먹히는 걸 해야 먹기가 쉽습니다. 먹기 뭐 피곤한 거는 뭐 피곤합니다. 제 경우에는 미니 초콜릿 하나 먹으면 30분 1km는 일단 가능합니다. 우위, 오버트로즈인데 지금 높은 산 중에는 시도 때도 없이 비가 잘 옵니다. 비 맞으면 처음에는 시원하면 좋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자꾸 어려워집니다. 급기야 체온이 자꾸 떨어져 저온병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비가 좀 오면 귀찮더라도 우의를 하고 그치면 우의를 벗고 해야 됩니다. 겨울이나 봄, 가을까지 대비한다면 우의보다 오버트로즈 하나 장만해서 배낭 밑에 항상 두는 것이 좋습니다. 고급 재질인 고어텍스까지는 필요 없고 5만원대 정도의 방수 자켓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오버트로즈 하나 뭐 장만해 놓으시면 뭐 장만해가 배낭 밑에 항상 꾸게꾸게 넣어 놓으면은 이게 뭐 많은 사람을 위해서 필요하고 본인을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방수 등산화. 비가 오면 방수 등산을 신는 사람과 아닌 사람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납니다. 운동화 같은 이제 경등산화를 신어도 저 같은 경우는 꼭 방수를 사는데 뭐 여름철에 비 오면은 차이 확 납니다. 구급낭 한 번씩 요긴하게 사용됩니다. 같이 간 지인들한테 많이 사용하는데 내용물이 중요합니다. 대일밴드, 압박붕대, 벌레 물린데 바른 거, 이거 뭐 산행하다 벌레 물리면 가려워갖고 이거 뭐 피곤하거든. 본의 필요에 의한 거에 구급낭 속에 넣어두면 되겠습니다. 저는 험한 곳을 많이 댕기니까 벌이나 독사한테 물렸을 때 이제 응급 키트도 이제 가지고 다닙니다. 실과 바늘과 빈침 한 번씩 요긴하게 사용됩니다. 1,000원 숍에 가면 1,000원 판매되니 구입해 배낭 속에 넣어두면 구급낭 속에 넣어두면 좋겠네요. 맥가이버 칼, 이거 완전 필수품입니다. 스위스제는 너무 고가이고 10,000원 미만인 저렴한 중국제를 사도 이전 품질이 아주 뛰어납니다. 뭐 스위스제는 차이가 안 납니다. 물 먹고 나서 이빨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하는 이수시가 제일 많이 사용됩니다. 밑에는 9기능 맥가이버 칼입니다. 그 맥가이버 칼은 5기능, 7기능, 9기능, 11기능, 많은 거는 뭐 30 몇 기능까지 있습니다. 밧줄 조금 여러모로 필요합니다. 등산화 바닥에 떨어졌을 때라든지 위험한 바위 내려올 때라든지 이게 암벽용 자일까지는 필요 없고 5파의 굵기 이제 몇 미터만 가지고 돌돌 말아가 이제 배낭 밑에 넣어 다니면 이게 1년에 한 번, 두 번쯤 꼭 사용됩니다. 10번 스틱, 이제 마지막이네요. 스틱의 중요성은 힘이 빠져보신 분은 정말 알게 됩니다. 거짓말 좀 보태면 이제 힘이 완전 빠지면 스틱 의자 내가 이제 발이 가는 게 아니라 그 손목힘으로 떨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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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앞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앞에 뱀이 딱 버티고 있을 때도 유용하고 멧돼지와 만났을 때는 뭔가 불안한데 이 스틱을 딱 들고 있으면은 뭔가 멧돼지가 달려와도 뭐 별로 지지 않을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것으로 이제 등산 필수품과 액세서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